24년 6월 29일 밤 9시 14분입니다. 회사고요. 작업이 끝나고 이제 퇴근 전에 곰곰이 생각하니까 6월이 끝났어요. <laughs> 월말 결산을 안 했습니다. 월말 결산을 하겠습니다. 6월이 막판에 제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실질적으로 손해는 보지 않았습니다. 이건 어떻게 반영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나 계좌 이렇게 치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다 이렇게 나오는지. 아무튼 400이 흑자는 아니고요. 112만원 흑자입니다. 5월 말에 2570에서 6월 말에 2684만원 이렇게 이제 됐고요. 그리고 중간에 3050만원까지 최고를 찍었습니다. 보면은 지금 많이 빠진 거예요. 마지막 날 <laughs> 개판 쳐갖고 많이 빠진 거고, 가장 최고 쳤을 때가 2800, 2800, 2900, 2900도 아닐 거예요. 3000을 넘은 적이 있을 겁니다. 2700, 2800, 2950, 2890. 이날이 최고네요. 16일 날인가 봐요. 14일 날, 14일 날 제가 민테크 들고 딥노이드 들고 누리프린 들고 선진 뷰티사이언스가 200주밖에 없었네요. <laughs> 이날 아마 민테크 갖고 대박을 쳤을 겁니다. 그때 이제 3050만원까지 갔다가, 지금 2680으로 뚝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5월 말에는 여기 보면 가만히 있어, 어디 갔죠? 6월 3일이죠. 제가 결산을 하는 5월 31일, 5월 말 결산을 보면 5월 말 자산이 2570이고 4월 말 자산이 1950입니다. 617만원 벌은 거예요. 이거를 거의 딥노, 아니, 저, 선진 뷰티 사이언스로 벌었죠. 아무튼 6월도 적자는 안 보고 흑자는 봤습니다. 얼마 안 되지만 100 얼마 흑자를 봤고요. 아무튼 7월은, 제가 7월은 좀 많이 흑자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전업을 하기 위해서 올렸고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제가 유튜브를 그만두는 날이 이제 전업을 하는 날인데, 제 혼자의 <laughs> 기록으로 남겨놓으려고 그러는데 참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지금 들고 있는 게 지금 이거 계좌 얼마 안 되는 그건 빼고요. 지금 들고 있는 게 현대글로비스 50주, 누리프림 48주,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선진 뷰티 사이언스 350주, 민테크 이제 1042주 있는데, 이건 1550인데 이제 저쪽 계좌가 30만원 정도 되죠. 예, 키움 계좌가. 뭐 그건 뭐 말, 그건 뭐 놔두고, 아무튼지 10월은, 아니, 저 7월은 좀 흑자를 많이 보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6월은 이겼습니다, 저도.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 예. 전업하고 싶습니다. 예, 화이팅.